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연휴 기간에 나왔던 딥시크 관련된 악재를 뭐 한 번에 몰아서 반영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아무래도 직접적인 어떤 관련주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어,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이제 지수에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외국인 투자자를 대규모로 이제 매도하면서 지수 하락을 주도를 했고요. 반면에 소프트웨어, 금융, 뭐 자동차 부품 일부, 조선 뭐 이런 종목군들이 선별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뭐 대체로 보면 소프트웨어 플러스 금융주가 가장 두드러지게 올라간 업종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코스피 지수는 월간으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오늘 하락해서 그렇지 육 개월 연속 하락하다가 칠 개월 만에 플러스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이제 월봉에서 중요한 백이십 월선에서 튕겨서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죠. 보통 이제 여기서 튕겨 올라가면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한데, 뭐 이건 제가 이제 주간 증시 전망대 시간에 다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쨌든 가려진 상황이긴 하지만, 어, 코스피가 칠 개월 만에 플러스 마감했다. 이제 나름대로 좀 의미가 있고요. 근데 어쨌든 오늘만 놓고 보면 시장이 하락했잖아요. 그 엔비디아 주가가 우리 연휴 기간 동안에 보면 뭐 퐁당퐁당이긴 했지만 누적으로 보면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잖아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어, 이렇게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딥시크 관련된 어떤 충격이 완전히 벗어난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개장한 건 아니었죠. 그래서 관련된 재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종목군들이 반응할 수밖에 없었고, 특히 오늘 뭐 아시아 시황 보면 뭐 외신에서 보면 이렇게 뭐 아시아 증시 뭐 코멘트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근데 대부분 제목이 뭐 오늘 뭐 휴장인 나라가 많은 것도 이유가 되긴 하겠습니다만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기술주 이야기가 제목으로 되게 많이 뽑혀 나왔어요. 그래서 한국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어떤 주가 하락이 아시아 주식시장의 특징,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됐고, 또 삼성전자가 개장 전에 뭐 엔비디아에 또 제품 납품한다고 이런 보도가 나와서 이제 이야기가 되긴 했습니다만, 이제 장 후반에 이 또 이제 오버라는 기사도 같이 딸려서 나왔죠. 근데 이게 초반에 이미 저 뉴스 나왔을 때도 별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거나 그러지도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저 제품 자체가 그 엔비디아의 어떤 초고사양 제품도 아니고 또 중국에 많이 공급되는 제품인데다가 이 몇 달 전에 한번 퀄 통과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시장에서는 그렇게 비중 있게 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도 이제 또 오버라고 알려져 가지고 이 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납품 아니야, 납품 아니야 이런 것들이 좀 반복됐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관련된 뉴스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 주로 이제 좀 안 좋은 쪽으로 주가가 좀 반영이 되면서 지수의 발목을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관세 관련해서도 뭐 멕시코와 캐나다의 관세 예고대로 예, 할 거다. 예정대로. 그리고 브릭스에는 백 퍼센트 관세 부과할 거다. 만약에 이제 달러의 위상, 달러 위상의 어떤 도전을 한다라면 그러면 백 퍼센트 관세 부과할 거야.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몇 달 전 이야기를 그대로 카피해서 붙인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긁어서 복사하기, 붙여넣기 이거 한 것 같다. 근데 어쨌든 관세 관련된 사안이 또 이월 일일 날짜로 뭐 멕시코, 캐나다, 중국 이렇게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뉴스를 충분히 보고 나서 저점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투자들이 평가를 하면서, 어, 장 후반까지 시원스럽게 돌리지는 못하고 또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상태가 이어지는 이제 그런 결과가 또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다 있죠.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이 오늘 이십구 포인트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니까 지수 하락폭보다 두 종목이 떨어뜨린 게 더 컸잖아요. 그래서 저 종목, 저 두 종목 아니었으면 오늘 코스피 지수는 약간 올랐어요. 예, 오늘 뭐 두 종목이 사실상 지수의 발목을 완전히 잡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고, 반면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 딥시크 관련해서 피해주로 분류가 되는 종목 수가 별로 없죠. 시가총액 상단에는. 예, 그렇게 없다 보니까 오늘 시총 십이 중에서 하락한 거는 리노공업, 이것도 이제 그나마 반도체 관련주긴 한데 그렇게 크게 많이 빠지진 않았고, 리노공업 정도 제외하고는 뭐 빠지진 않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죠. 대신 이제 투자자들이 아, 이게 하드웨어 쪽보다는 다른 쪽 종목들이 날 것 같아 라고 해서 이제 제약바이오 일부, 이차전지 일부, 로봇주 뭐 이런 쪽으로도 관심을 집중하면서 관련된 종목군들이 또 강하게 움직이는 이제 그런 반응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뭐 특징으로는 오늘 되게 웃기, 어, 특이한 게 삼성그룹주에서 삼성전자와 호텔신라 두 종목만 마이너스였어요. 물론 이제 뭐 뒤져보면 더 마이너스 종목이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주요 종목으로 제 관심주 리스트에 이렇게 이제 그룹으로 뽑아놓은 종목 내에서는 두 종목만 빠졌거든요. 공교롭게도 두 종목이 그 오너 일가가 직접적인 어떤 경영에 참여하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오늘 삼성그룹 관련된 이티에프에서 어떤 자금이 좀 들어간 거 아닌가? 그래서 주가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이제 두 종목은 그것도 못 이겨냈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오늘 삼성그룹 내에서 좀 특이하게도 지배구조 관련해서 이제 두 종목 빼놓고 또 나머지 올라갔다라는 것도 특이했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군들, 뭐 네이버, 카카오, 한글과 컴퓨터, 보안 관련주들, 게임주 일부 이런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였죠. 그러니까 제가 어 뭐 미국에서 어저께 저녁에 나온 분석 기사 중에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투자자들이 일부 이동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었어요. 제가 아침에 아침 방송인가 아침 텔레그램 시황에서 제가 전달해드린 것 같은데, 하여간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그 기사에도 이제 전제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하고 소프트웨어 기업들하고 이익 증가치가 너무 차이가 난다. 한 다섯 배 정도, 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좀 성장성이 덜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격 매력은 있을지언정 성장성은 애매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지속성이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는 좀 그 분석한 기사에서도 조금 이제 전제를 까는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오늘 금융주, 보험주 이런 종목군들이 또 큰 폭으로 올라갔죠. 뭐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좀 안전하다, 그러니까 이런 평가를 받은 것 같고, 어, 지난주 이후에 계속 알테오젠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육 거래일 연속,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이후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올라가고 있고, 지난주 강했던 이제 건설주는 좀 주춤했지만, 어, 지난주 특이하게 강했던 두 업종 중에, 종목군 중에서 알테오젠은 계속해서 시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 이것도 이제 하나의 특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오늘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팔았습니다. 일조 이천억. 근데 이제 아침에 두 시간 사이에 이미 팔천억이 넘어갔는데, 그걸 감안해 보면, 원래 이제 낮에 매도 규모가 좀 줄어들긴 합니다만은 감안해 보면 한 일조 오천억 정도 페이스로 봤는데, 이제 그거보다는 오후 들어서는 매도가 조금 둔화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 매도도, 이것도 장중에 이제 텔레그램 시황으로 보내드린 차트입니다만은 이제 제가 이런 거 되게 잘 정리해 놓잖아요. 예, 근데 이게 대략 한 역대 한 이십 위권 정도? 예, 순매도 규모 이천이십 년 이후에 외국인들 주요 순매도 일지로 보면 한 이십 위권 정도 됩니다. 근데 제가 그 이걸 그날 메인 이슈가 뭐였는지 제가 다 정리를 좀 해봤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특이한 게 뭐냐면, 예전에는 보면 보통 그 무슨 경기 우려 이런 것들 또는 뭐 만기일 변수 이런 수급 변수 날 저런 매도가 나온 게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이게 작년 이후에 어떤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반도체 이슈가 자주 등판을 하더라고요. 예, 반도체 이슈가 있을 때 좀 대규모 매도했다가 또 이제 그렇다고 또 저 매도가 이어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뭐 단발로 세게 매도하고 또 멈추고 뭐 이런 패턴이 좀 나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쨌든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팔았다라는 게 하나의 특징이었고, 또 하나는 이제 선물인데, 선물 매도가 나, 되게 많이 나왔죠. 오늘 장에서 저 오천 계약이 뭐 어마어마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오늘 외국인들 매매를 보면 코스피 매도, 선물 매도, 콜옵션 매도, 풋옵션 매수. 그 대체로 코스피는 그냥 하락 쪽 베팅이 완전히 몰려간 거예요. 근데, 어, 선물로만 놓고 보면 매도 여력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추가적인 매도 여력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제가 좀 그런 표현 드리죠. 지금부터는 떨어뜨릴 수 있는 무기보다 올릴 수 있는 무기 창고가 더 많이 장착되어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맞고 갈래 그냥 반등할래 뭐 이런 정도의 수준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돌발 변수가 생기면 이 뭐 저 매도 여력이 어느, 별로 없다, 이건 의미가 없어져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코로나 같은 뭐 그런 경기를 확 자극하는 재료가 터진다면 이게 의미가 없는데, 정상적인 상황이다라면 이제 매도 여력은 그렇게 많이 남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종목은 오늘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만 일조 천억 팔았습니다. 전체 매도의 구십 퍼센트가 두 종목에 이제 집중되어 있는 편이었고, 반도체 하드웨어 팔아서 네이버, 그 중에 일부는 이제 소프트웨어 매수했죠. 그 다음에 금융주 많이 몰려있고, 특이한 거는 그 에이치비엠 관련된 그 장비주는 또 오늘 매수했어요. 뭐 한미반도체라든가 코스닥에 있는 종목군들은 또 매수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모습이 좀 특징이었고, 기관은 오늘 뭐 그 업종별 특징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카카오, 네이버, 어, 소프트웨어 역시 이제 매수한 거 외에는 그냥 업종 내에서 좀 골라 사는 그런 느낌이었고, 코스닥 쪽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뭐 로봇, 삼천당 제약 이 두 종목 매수가 좀 상대적으로 강했고, 그 외에는 그렇게 업종별 특징은 없었는데, 어, 코스피에서, 그러니까 코스닥 쪽에서 일단 반도체가 매도 쪽에 많이 포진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매수 쪽에서는 에이치비엠 쪽은 하락을 이용해서 좀 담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고, 기관은 오늘 뭐 특징이 딱 잡히죠. 그러니까 반도체 팔았고 제약과 로봇을 샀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늘 외국인들의, 아, 기관의 어떤 코스닥에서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오늘 미국에서 피씨이 나옵니다. 예상치가 이 점 육, 전월은 영 점 삼, 근월 이 점 팔, 영 점인데, 시장에서 주목하는 거는 이번 달 이후는 이 피씨이가 좀 제법 떨어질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예상치를 상회해버리면 떨어질, 그 다음 달부터는 떨어질 거야. 이런, 이런 기대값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오늘 피씨이가 예상에 부합하게 나오는지 이게 되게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어, 실적 발표 이후에 시간에서 애플이 올랐습니다. 어, 애플이 그대로 유지하는지, 그 다음에 엔비디아는 지금 오늘 여기서 엔비디아가 추가로 빠지면 오늘 하락한 거로 부족하다, 이렇게 투자자들이 느끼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오늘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러니까 어설프게 보합 말고 어느 정도의 어떤 반등이 나와줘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좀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역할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결국은 순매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까지 순매수로 집계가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월요일까지, 근데 아, 저 지난주까지 근데 순매도로 결국에는 마감이 됐죠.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았다, 결과적으로는. 그리고 삼성전자가 사상 처음으로 육 개월 연속 하락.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상장한 이후에 사 개월 연속 하락은 또 그렇게 흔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상장 이후에 사 개월 연속 하락 자체도 몇 번 안 됐잖아요. 아홉 번 정도? 아홉, 그러니까 사 개월 이상 하락한 게 오 개월 연속은 이천십오 년 한 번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육 개월 연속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연속 하락이 멈추면 당연히 이제 그 다음 달은 올라간 게 당연한 건데, 어쨌든 연속 하락 기간 동안에 적게는 십 퍼센트대 많이 빠진 경우는 이천 년 아이티 버블 터질 때는 뭐 육십 퍼센트 넘게 폭락한 적도 있긴 한데, 어쨌든 반등하는 달에는 그래도 반등, 한 달 반등이니까 저렇게 빠지고 제법 크게 반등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육 개월 새로운 기록 깼기 때문에 칠 개월이라고 없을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제 시황상으로는 이제 이번 달에 삼성전자가 하락한 상태에서도 코스피는 플러스가 마감 플러스로 끝났죠. 그런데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저런 식으로 발목을 잡게 되면 코스피가 이월에 올라간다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렇게 장담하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백이십오 선도 깨버린 상태에서 끝났는데 다음 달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이건 뭐 제가 마감 방송보다는 증시 전망대 시간에 주로 다뤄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그때 또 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